무비컬렉션 채널은 영화에 관한 이야기, 줄거리, 그리고 영화 속의 인물, 사건 등의 실화를 영상, 스틸 사진, 자막과 음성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영화에 관한 줄거리는 이야기의 누설이 포함되어 있으니 이후 해당 영화를 보실 분은 참고하여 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보신 후 즐겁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영화 래리 플린트는 포르노 잡지 허슬러를 창간한 래리 플린트의 일대기를 그리면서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는 미국 수정헌법 일 조의 가치를 다시금 생각게 했던 영화이다. 밀로스 포먼 감독의 천구백구십육 년작으로 베를린 영화제에서 금곰상을 수상했다. 우디 해럴슨, 코트니 러브, 에드워드 노튼이 주연으로 출연했고 제임스 크롬웰, 크리스핀 글로버 등이 조연으로 출연했다. 청소년 관람 불가이고 영화의 상영 시간은 백이십구 분이다. 영화 줄거리. 천구백오십이 년 켄터키의 산골 마을에 어린 래리 플린트와 동생 지미 플린트는 밀주가 가득 담긴 수레를 힘겹게 끌며 산비탈을 오르고 있다. 산중턱의 오두막에 사는 주정뱅이 영감은 래리와 지미의 단골이다. 플린트 형제는 아직 술맛을 알지 못했지만 술이 돈이 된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다. 술은 지긋지긋한 가난으로부터 그들을 구원해줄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인 것이다. 산에서 내려와 그들의 밀주 창고로 돌아온 래리는 아버지가 그들의 재산인 술을 모두 마셔버리고 골아 떨어져 있는 광경을 보고 항아리를 들어 아버지의 얼굴을 향해 던지고 만다. 잠에서 깨어난 아버지는 사냥총을 꺼내 마구 쏘아대고 어린 플린트 형제는 아버지의 총질을 피해 달아난다. 나무 뒤에 숨어서 래리는 혼자 말처럼 돈을 벌 거라고, 정직하게 돈을 벌 거라고 되뇌인다. 시간이 흘러 이십 년 후 래리는 자그마한 스트립바의 사장이 된다. 어느 날 그는 스테이지에서 춤을 추고 있는 새로운 댄서를 발견한다. 이제 막 미성년자 딱지를 떼었을까 말까한 앳된 얼굴인 그녀의 이름은 알시아였다. 래리 플린트의 연인이며 훌륭한 사업 동반자였던 알시아와의 첫 만남이었다. 그즈음 래리는 허슬러 클럽의 손님들이 점점 따분해한다는 것을 알고 홍보용으로 알시아와 같은 기막힌 댄서들의 나체 사진을 실은 허슬러 뉴스레터를 제작한다.
그의 판단이 허슬러 클럽에서는 적중했고 래리는 이 뉴스레터를 월간지 허슬러로 만들어 전국에 배포한다. 그러나 엄청난 돈을 들여 제작한 허슬러는 계속 반품이 된다. 서점의 상인들이 아예 진열대에 내어놓지도 않았으며 오하이오주에서 래리를 음란물 간행죄로 고소까지 한다. 바로 이때 뜻밖의 행운이 찾아온다. 제클린 오나시스의 나체 사진을 허슬러에 게재하게 된 것이다. 허슬러의 판매 부수는 순식간에 이백만 부를 뛰어넘어 래리는 단숨에 백만장자가 된다. 그러나 허슬러가 유명하게 되면 될수록 보수주의자들의 반대도 점점 거세지고 마침내 래리는 음란물 간행죄로 고소되어 철창에 갇히는 신세가 된다. 그때 그의 평생의 법정 싸움을 함께 해줄 신출 변호사 앨런 아이상맨을 만난다. 자기도 래리 당신의 잡지는 좋아하지 않지만 표현의 자유는 보장되어야 한다면서 변호를 맡는다. 법원을 집 드나들 듯이 하던 래리의 사업은 번창하고 알샤와 결혼도 하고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된다. 그런데 미국 국민이 존경하는 유명한 목사 제리 포웰이 허슬러에서 어릴 때 어머니와 근친 상간을 했다는 등의 풍자 광고가 실리자 제리 포웰은 래리를 명예훼손죄로 고소한다. 이에 래리 또한 무단으로 자신의 광고 사진을 사용했다며 맞고소를 한다. 그리고 그의 변호사 아이상맨은 수정헌법 제일 조를 근거로 여론을 유리하게 만들어간다. 그러나 아이상맨의 소신과 달리 사건을 맡은 오하이오 주법원은 플린트에게 이십오 년형을 내리며 성인 잡지에 대한 편견과 보수성을 노골적으로 보여준다. 래리는 법정에 성조기로 된 기저귀를 차고 나오거나 상스런 말들이 찍힌 티셔츠를 입고 나오는 등 기행을 일삼는다. 벌금이 부과되자 스트립 걸들을 앞세워 쓰레기 봉투에 담긴 일 달러짜리 지폐 오만 불을 법정에 쏟아놓기도 한다. 그로부터 오 개월이 지난 뒤 항소심에서 무죄 판결을 받는다. 법원은 수정헌법 제일 조와 제십사 조는 공무원이나 공적인물이 자신을 풍자하는 만화 광고를 이유로 불법 행위에 책임을 부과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다라며 플린트의 손을 들어주었다. 재판이 끝난 뒤 법원에서 나온 플린트와 아이상맨은 누군가가 쏜 총을 맞고 그 자리에서 쓰러진다. 하반신이 마비된 플린트는 끝내 범인을 잡지 못하고 총격 사건의 배후에 정부기관이나 정치적인 세력이 있는 것으로 본다. 총격 사건으로 할리우드로 이사한 플린트는 하반신 마비로 생긴 상처와 고통을 마약과 섹스로 대신하는 바람에 몸과 마음이 망가진다. 그로부터 오 년이 지난 뒤 그는 다시 허슬러의 경영 일선에 복귀한다.
하지만 그는 또다시 법정에 서게 된다. 에프비아이가 함정수사로 불법 마약 거래 현장을 덮치는 장면이 방송사를 통해 미 전역에 공개됐는데 몰래 녹화된 이 테이프를 제공한 사람이 플린트 본인 자신이었다. 함정수사로 인해 불거진 도덕성 시비도 문제였지만 수사기관의 수사 과정이 담긴 테이프가 유출된 것이 에프비아이에 큰 오점을 남긴 것이다. 에프비아이는 플린트를 고소한다. 법정에 선 플린트는 성조기 무늬의 팬티를 내보이고 Fuck this court라는 문구가 적힌 티셔츠를 입는 등 여러 기행을 선보이며 정부에 대한 불신을 표출한다. 그러나 이십여 년이나 끌어온 이 싸움으로 래리는 재산을 거의 탕진하게 되고 총을 맞은 부상에서 오는 고통을 덜기 위해 시작한 마약과 매춘으로 아내인 알시아가 에이즈에 걸려 죽게 된다. 래리는 인생의 커다란 축이 무너지는 것을 느낀다. 그러나 제리 폴웰이란 목사는 티비에 나와 에이즈가 이십 세기의 역병이라고 떠벌리고 래리는 아이상맨에게 제리 폴웰의 명예훼손건을 대법원으로 끌고 가자고 말한다. 마침내 그들은 수정헌법 일 조에 의해 승소한다. 지금까지 포르노 잡지 허슬러를 창간한 래리 플린트의 일대기를 그린 실화영화의 줄거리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